안녕하십니까. GBATV 농업뉴스입니다. 청도 복숭아연구소에서 육성한 복숭아 신품종 주월황도를 홍콩에 시범 수출해 현지 바이어와 소비자들에게 첫 선을 보입니다. 동남아로 시범 수출하는 복숭아 주월황도는 지난 2011년부터 연구를 통해 개발한 조생황도계 품종으로 숙기는 6월 하순에서 7월 상순경입니다. 과중 220g, 당도 12.4브릭스로 과육이 단단하고 맛이 우수하며 화분이 많아 수분수 혼식이 필요 없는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수출 물량은 200kg 내외로 지난 4일 1차로 홍콩에 수출했으며 동남아 현지 시장 테스트를 통해 우리 품종의 수출 가능성을 타진할 예정입니다. 특히 유통 과정의 저장성과 품질 변화를 점검하고 당도와 식감, 가격 등 제품 자체에 대한 현지 반응과 경쟁력 평가를 받아 향후 수출 확대 방안을 제시할 계획입니다. 신용습 도농업기술원장은 최근 복숭아 재배 면적과 생산량이 증가하는 추세에 복숭아 산업의 활로를 개척하는 방안으로 수출을 확대하는 것이 최선이라며 앞으로도 경북 복숭아의 수출 활성화를 위해 더욱 힘쓰겠다고 전했습니다. 기술원은 지난 6일 회의실에서 기술원 이전을 위한 첫 단추로 건축 설계 착수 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착수 보고회는 국제설계 공모를 통해 당선된 DA 건축사 사무소의 작품을 현실적으로 구현하기 위한 초기 작업으로 외부 공간과 내부 공간 계획의 구체화를 위해 기술원 직원들의 의견을 듣고 오는 11월 중간 보고회를 가질 예정입니다. 이 작품은 기존 자연의 회복, 채움과 비움의 미학, 소통과 교류의 융복합 차세대 연구단지라는 주제로 주변 자연의 회복을 통한 단지 계획과 시험 포장과의 유기적인 결합, 전통 서원의 수평 지붕과 중정마당, 차경을 건축물에 담았으며 미래 융합과 소통, 첨단과 지속 가능한 연구, 창의의 복합 공간으로 제시했습니다. 경상북도는 내년 4월까지 설계를 마무리하고 5월부터 공사에 들어가 2026년 하반기 건립을 완료할 계획입니다. 경상북도 관계자는 경북을 넘어 대한민국을 대표할 수 있는 농업연구시설의 상징적인 건축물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기술원은 지난 7일 세미나실에서 농촌진흥청과 공동으로 진행하는 과수화상병 연구과제 추진 현황을 발표하고 문제점과 개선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농촌진흥청 국립농업과학원 문제병해충 연구단 수행과제의 일환으로 진행되는 이번 과제는 전국의 과수화상병 공동연구과제 책임자 등이 참석한 가운데 분야별 연구 추진 현황을 공유하고 발전 방향을 협의했습니다. 참석자들은 이날 과수화상병 저항성 품종 검정체계 확립과 저항성 계통 선발, 과수화상병의 생물학적 방제기술 개발 등의 과제를 기반으로 추진 상황과 연구성과 목표 달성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기술원 관계자는 과수화상병의 철저한 예찰, 예방 방제와 더불어 기초연구의 필요성을 강조하며 조기 정밀진단, 유전적 특성, 예찰, 예방, 방제용 약제를 선발 적용하는 기술개발 연구를 꾸준히 추진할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다음은 농업기술원의 간추린 뉴스입니다. 상주 감연구소는 감나무의 1차 낙과가 끝남에 따라 열매 솎기를 철저히 할 것을 농가에 당부했습니다. 열매 솎기로 착과량을 조절하면 생리적 낙과를 경감시킬 수 있고 과실당 잎수가 증가해 과실 크기가 증가합니다. 기술원은 지난 6일과 7일 이틀간 제주도에서 도시군 농업기계 담당 공무원을 대상으로 현장 교육을 진행해 밭작물 기계화 사례와 스마트팜 현장을 견학하고 농업기계 교육사업 활성화 방안을 모색했습니다. 수출농업기술지원단은 지난 7일 상주시 농업기술센터에서 복숭아 재배 농가를 대상으로 복숭아 수출 촉진을 위한 심포지엄을 열어 수확 전 전정과 수확 후 관리, 현지 검역, 수출 진행 과정 등을 교육했습니다. 기술원은 지난 6일 영상으로 연구개발국 7월 세미나를 열고 세계 속의 새마을과 세네갈 농업, 포도 우량묘목 생산 기술 강의를 진행했습니다. 최근 국지성 호우와 우박 등 기상재해가 잦아 농작물 피해가 우려됩니다. 농업 현장에서는 피해가 최소화되도록 사전에 농작물과 농업시설물 관리 요령을 잘 숙지하고 신속하게 대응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GBATV 농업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